안녕. 안녕, 안녕. 오랜만이지? 나요? 단백질, 단백질 봐. 더 단백. 더 단백 십오 그램 프로틴, 달걀 이 점 칠 개분, 초코맛을 먹고 있습니다. 이거 맛있는 것 같아. 음, 커피 맛이랑 카라멜 맛이 있다고? 맛있겠다. 연습실이야, 연습실. 심심했지? 나 요즘에 <clears throat> 요즘에 블랙보리에 빠졌어. 블랙보리 너무 맛있어. 연습을 아주 열심히 하다가 영양 보충을 하기 위해서 단백질 바를 먹고 있었어. 그래서 단백질 바 먹으면서 네 시까지 쉬다가 네 시부터 다시 하려고. 그러니까 진짜 오랜만이다. 아니, 어제 자전거 탔는데 승환이는 원래 자기 자전거가 있었고 나랑, 나랑 문정은 자전거가 없어서 따릉이로 탔단 말이야. 따릉이가 너무 힘든 거야. <laughs> 따릉이 너무 힘들었어. 근데 진짜 진짜 멀리 갔다 왔어. 한, 자전거를 타고 팔백 칼로리를 쓸 정도면은 진짜 힘들었지. 그치, 진짜 많이 탔지. 이 팔백 칼로리가 쉽지 않아. 한빈이가 노래 부르는 것 같은데. 아닌가? 연습생분인가? 모르겠어요.
요즘에 근데 진짜 건강해. 요즘에 건강한 식사를 하면서 운동을 열심히 하니까 뭔가 몸이 뭐라고 해야 돼? 개운하고 항상 프레쉬하고 컨디션도 좋고, 음. 떡볶이, 피자, 치킨 이런 거 약간 금지. 밥이랑 뭐 바나나랑 이런 것만 많이 먹, 먹고 있어. 튀긴 거를 잘 안 먹으려고. 여러분들도 건강한 식사를 하세요. 돈가스, <laughs> 돈가스 시켰다고요? 아니지, 맛있는 거 많이 먹어야지, 먹고 싶은 거. 근데 어제 진짜 오랜만에 밖에 나가니까 너무 힐링 됐어요. 분수도 보고 너무 예쁘더라고, 한강이. 자전거 타는 것도 진짜 재밌고. 어어어, 라이브 중이에요. 저는 이따가 연습 더 하다 갈게요. 음. 매니저님. <laughs> 매니저님께서 어, 어, 나는 아니야. 나는 결백해 하는 표정을 하고 가셨어요. 물 하나 가지고. <laughs> 아, 에이티즈 선배님들 신곡 너무 좋더라고요. Work. 역시 진짜 멋있었어요. 엔하이픈 선배님들도 진짜 멋있었고. 음, 역시라는 말밖에 안 나왔어. Little trouble. <clears throat> 그치만 저희 이번 미니 앨범 삼 집 기대해주세요. 스포는 안 됩니다. 스포는, 스포는 안 돼요. 다른 친구들이 아, 많이 한 것 같더라고요. 안 되고요. 저는 항상 스포를 하지 않았던 걸로 유명하죠. 저번에 하나 했었다. 근데 그 팬콘 노래 제목 내가 뭐라고 했더라? 뭘 샀, 샀, Stand by me. 스탠드를 샀다 그랬나 내가? 맞아. 응.
맞아. 내 얼굴은 지금 봉인 상태라서 보여줄 수가 없어요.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비밀이에요, 비밀. 아주 큰 비밀이 있어서 좀 기다려야 될 거예요. 궁금한 마음으로 기다려주세요. 아, <clears throat> 음. 어, 내일 뜨나 컴포? 대머리는 아니에요. 대머리가 아니면 다 좋대. 응. 대머리는 아니야. 나도 기대된다. 컨셉 포토. 대머리가 그렇게 웃겨요? 대머리 놀리지 마. 나 나중에 대머리 할 수도 있어. 최초 대머리 아이돌. 아니에요. 그 있지 않나? 그 아, 비투비 선배님? 근데 되게 멋있으시잖아. 머리를 다 밀어도. 응. 잠깐만, 내가 닉네임 이거 잘못 보고 있는 건가요? 대표님이 지금 여기 계실 리가 없는데. <clears throat> 뭐지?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오셨습니까? <laughs> 또 오셨다고? 뭐 다른, 아 진짜? 다른 애들 할 때도 왔다고?
아니 하여튼 어제 와 진짜 승헌이랑 맛있게 김치 삼겹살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그리고 항정살까지 도전을 해봤죠. 왜냐면 이제 저희 입맛에 검증이 충분히 된 집이기 때문에 항정살을 도전해볼 가치가 있다고 딱 생각을 해서 삼겹살을 두 개 더 주세요 했다가 아 죄송한데 저희 항정살로 바꿔주세요 했는데 바꿔주셔가지고 항정살 마무리로 딱 했는데 와 항정살이 쫄깃쫄깃하면서 맛있었다. 우리 어, 어제 거의 몇 인분이었지? 사, 육 인분? 두 명이서 육 인분 먹고 된장찌개랑 공깃밥까지 하나씩 먹고 진짜 많이 먹었다. 그렇지만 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어제 진짜 행복했던 게 어제 진짜 행복했어. 체중이 한 영 점 사 킬로그램가 쪘는데 근육량이 영 점 팔이었나? 하루 만에 늘어가지고 너무 행복했어. 이것이 운동의 힘. 건강한 식사와 함께 운동을 하니까 근육량이 아주 짝짝 늘더라고. 중요한 건 살이 찌지 않았다는 거. 미쳤다. 기대해주세요. 몸짱 이정현의 모습. 하지만 여기서 또 얘기를 하겠죠? 벌크업 안 돼. 그럼 저는 말하겠죠. 저는 벌크업 하지 않겠습니다. 슬림 근육을 만들겠습니다. 슬근. 근데 저의 추구미가 약간 그쪽이긴 해요. 저의 목표는 오로지 슬근. 그래서 저는 가슴 운동도 일주일 맨날 운동을 가지만 가슴 운동 일주일에 한 번. 와 진짜 미쳤다. 누구한테 배웠냐고요? 하, 누구한테 배웠을까? 그냥 저의 주관. 음, 저의 주관입니다. 체, 체스트. 음. 승헌이는 <laughs> 승헌이는 슬근 같냐고? 승헌이 슬근 너무 선 것 같은데. 승헌이는 장난 아니에요. 아 진짜 멤버들이 승헌이 몸을 봐야 되는데 진짜.
승원이는 장난 아니야. 어, 슬림 넘어섰어. 정연아, 헬짱이 물을 어떻게 마시는 줄 알아? Bulk up, bulk up. <clears throat> 못 본 걸로 할게요. 하하하. 아, 컴백 이거 아 기대가 되는구만. 기대, 기대가 너무 돼. 엠브들이 우리보다 더 기대하고 있겠지. 기대를 뭔가 약간 이번에는 뭐 물론 저번 두 번도 그랬지만 이번에는 조금 더 뭐라고 해야 돼? 조금 더 확신이 있다. 엠브들이 좋아할 거라는. 음. 이게 스포예요. 조금 더 말고 좀 많이 더 확신이 있다. 음. 엠브들이 앞머리 C컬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았냐고? 그거는 사실 팬분들이 원하는 거를 아는 방법이 있어요. 거꾸로 생각해보면 돼. 내가, 내가 엠브다 라고 생각을 하고 거꾸로 생각해보는 거지. 그래서 뭔가 내가 마음에 들어. 오늘 내 얼굴이 뭔가 좀, 어, 괜찮은 것 같아. 그러면 어, 엠브들 좀 좋아하겠는데? 이런 생각을 좀 하는 거지. 음. 너무 궁금하겠지만 최근에 마음에 든 적이 있나? 아, 마음에 든 적이 아주 있죠. 어, 아주 있지. 아주 마음에 들었지. 음, 그것도 기다려주세요. 그건 나중에 말해주겠습니다. 아주 마음에 들었었어요. 음. 이게 근데 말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좀 너무 궁금증만 계속 유발하는 것 같아. 다른 얘기를 해볼까요? 컴백 얘기 말고. 나한테 말하고 싶었던 거 털어놔보세요. 나 프사 바꾸고 싶은데, 프사 바꾸고 싶은데 좀만 기다려줘요. 좀 더워 보이지만 좀만 참아줘요. 나도 바꾸고 싶어. 음. 옛날 사진이어도 괜찮으면 옛날 사진으로 하고. 있는지 한번 찾아봐야겠다. 옛날까지도 아니지 뭐. 일 년도 안 됐을 테니까. 옛날도 가능. 오, thank you. 오케이, 갤러리를 한번 봐야겠어. 초록색 머리, <laughs> 초록색 머리 아니고요. 초록색 머리 아니고요. 딱 여기까지만. 곧 기말이야? <gasps> 그러게 나도, 나도 이제 곧 기말인데 큰일 났다. 어떡하냐? 잘해야 되는데. 강의 안 듣고 있거든요. 라이브 하면서 강의 듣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저번에 들은 거는 이제 잘못 들은 거. 음. 춤은 어글리보다 더 어렵냐? 말해줄 수 없어요. 되게 쿨하시네 말투가. 안돼 안돼 안돼. 멤버들한테 궁금한 거? 나의 그냥 나의 최애 무대. 다 없어요. 다는 없어. 엠카 롤모델은 내가 좋아하는 건가? 음, 아돌라, 어, 핫썸머. 핫썸머 진짜 옛날이다. 롤모델, 그냥 전체적으로 롤모델을 좋아하는구나. 음, 와, 오범이까지 갔어 지금. 와르르. 안되겠다. 보컬 한번 조만간 더 또 보여줘야겠다. 보컬 무대가 혼자 한, 한 게 그거밖에 없어서 혼자 또 해보고 싶다.
나, 내가 어떤 노래 부르는 거 듣고 싶어요? 잘 적어놓고 나중에 불러야겠다. Nerdy Love. 음, Yesterday, 소나기. 아, 밤! 영화 같던 이 밤, 나나났던 이 밤, 너와 같던 이 밤의 기억 속에 머물러줘. <clears throat> 한번 불러, 나중에 한번 부를 수 있으면. 정말 얄미워 어쩜 이렇게 이뻐. 음흠. Stay, stay in the middle like you and neither. Don't wanna little 말해줘 say it back or say you did. 죄송해요, 가사를 잘 몰라가지고. Yesterday는 그 일본 팬콘 때 했던 그건가, 아니면 너 아닌 척하지 마 눈에 보이지 마 이건가? 넘어가는 거 What did you do yesterday? 둘 다. <laughs> 거위의 꿈이요? 거위의 꿈 아직도 기다리시는 분이 있다니. 난 꿈이 있었죠. 그 꿈을 믿어요. 나를 지켜봐요. 음. 나, <clears throat> 나 네 시에 갈 건데. 팝송, 근데 팝송 너무 어려워. 네 시부터 연습해야 돼. 할 거 없잖아? 할 거 없잖아? 지금 할 거 없잖아 라고 했어? 나 연습하다 온 건데. 다들 파이팅. 다들 파이팅이야. 그리고 아, 나 요즘에 옷을 너무 잘 입는 것 같아. 곧 보게 될 거야.
요시요시. 가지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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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다음에 또 올게. 자주 올게. 자주 올게. 너무 오랜만에 왔지. 오늘 남은 하루도 파이팅하고. 오늘이 일요일인가? 그렇지, 오늘이 일요일이겠지? 음, 내일 월요일이니까 파이팅 하자. 월요일도. 오늘 쉬는 사람이 아마 많을 텐데, 음, 내일부터 다시 파이팅. 갈게. 안녕. 저녁도 맛있는 거 든든하게 먹고. 안녕.